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애프터 이펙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애프터 이펙트 역시 프리미어 프로와 마찬가지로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죠. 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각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특화된 부분을 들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같은 경우는 영상의 전체적인 컷 편집을 통한 편집이 특화가 되어 있고요. 애프터 이펙트 같은 경우는 한 영상에 뭐 SFX와 같은 뭐 특수한 효과들을 적용하거나 좀 더 강력한 모션 그래픽 디자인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이제 애프터 이펙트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플러그인 프로그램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좀 더 멋진 퀄리티 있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더욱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촬영한 영상을 좀 1차적으로 프리미어 프로에서 컷 편집을 좀 해주고 애프터 이펙트에서 여러 효과들을 적용한 후에 다시 마지막으로 프리미어 프로에서 좀 다듬어주는 쪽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첫 시간이니만큼 애프터 이펙트의 인터페이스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프터 이펙트를 실행을 시켜보면요, 제일 처음에 뜨는 화면, 홈 화면이 되겠죠. 자, 이 화면에서 뭐 저는 미리 작업했었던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지난 문서, 내 문서에서 프로젝트가 이렇게 뜨게 되겠고요. 처음 설치하고 실행시킨 분들은 아마 이제 New Composition에서 Create Now라고 하는 옵션이 뜰 텐데요. 뭐 개의치 마시고요. 자, 왼쪽 보면은 New Project, 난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New Project, 난 작업하던 프로젝트 파일이 있다 하면은 오픈 프로젝트에서 프로젝트를 불러오시면 되겠죠. 자, 저는 New Project 누를게요. 자, 프로젝트를 누르게 되면 제일 처음에 눈에 띄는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들이 있죠. 자, 애프터 이펙트가 가지고 있는 기본값 스탠다드 인터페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왼쪽 위에 보면은 메뉴 패널들이 있죠. 여러 가지 메뉴들, 파일 메뉴에는 뭐 파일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자, Edit 마찬가지로 Edit, 뭐 Composition, Layer, Effect, 애니메이션, View, Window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메뉴에 맞는 기능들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탠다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workspace입니다. 작업 영역이 되겠죠. 그래서 workspace가 스탠다드형으로서 인터페이스가 세팅이 되어 있다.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 것이 스탠다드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패널들, 인터페이스들을 내 입맛에 맞게, 내 스타일들에 맞게 뭐 패널들을 추가하거나 혹은 뭐 삭제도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 위치라든가 이런 것도 재배열이 가능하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강좌를 진행함에 있어서 제가 추가적으로 계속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현재 지금 보고 있는 인터페이스는 스탠다드형 인터페이스, Workspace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왼쪽으로 한번 볼게요. 프로젝트 패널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여러가지 소스 파일들, 영상이나 오디오 혹은 뭐 이미지 등과 같은 여러가지 소스 파일들을 여기서 불러와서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간단합니다. 더블 클릭 따닥, 빈 공간에서 따닥 누르시면 소스 파일들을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저는 한 두 개 정도 불러오도록 할게요. 비어와 파스타 제 영상을 이렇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러왔더니 자, 클릭을 해보면 각각의 footage 파일이 되겠죠. 소스 파일. 여기서는 footage라고 합니다. 자, footage. 자, 클릭을 해보면 이 영상에 관련된 뭐 간략한 정보들, 뭐 해상도, 뭐 사이즈라든가 뭐 프레임 레이트도 똑같이 이게 표현이 되고 있죠. 사이즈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간략한 정보들도 볼 수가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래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밑에 보면은 타임라인 패널입니다. 프리미어 프로와 뭐 비슷하게 이렇게 타임라인 패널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자, 영상을 클릭해서 자, 배치를 시키면 영상에 맞게 composition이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자, composition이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시퀀스였죠. 자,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시퀀스, 그리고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composition이다 라고 표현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비어도 놨고요. 자, 파스타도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시키면 자, 각각의 레이어로서 이렇게 연출된다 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중요한 겁니다. 각각의 레이어로서 포토샵과 마찬가지로 자, 순차적으로 보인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지금 레이어가 배치된 것이 비어죠. 비어, 맥주가 되겠죠. 그 다음 아래 레이어로서 파스타가 지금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맥주 영상 뒤에 파스타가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간단하게 한번 사이즈 한번 줄여보도록 해볼게요. 자, 스케일 사이즈를 이렇게 줄여보면, 그죠? 비어 영상의 사이즈를 줄였더니 뒤에 영상에 지금 파스타가 지금 깔려 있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각의 레이어로서 표현이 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은 좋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각각의 패널별로 이 프로그램에서 인식되는 부분이 좀 달라요. 제가 이 프로젝트 패널에서 footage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프로젝트 패널에서는 각각의 소스 파일들이 footage로서 인식을 하고요. 타임라인 패널에서는 각각의 레이어로서 인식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더블 클릭해 보면 더욱더 알 수가 있겠죠. 자, 가운데 보면은 가장 큰 패널, 지금 눈에 띄는 곳이 composition 패널이라고 하는데요. 이 composition 패널, 여기 지금 벌써 떴죠. Composition, 생성된 비어 영상에 대한 composition으로서 이 composition 패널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프로젝트 패널에서 한번 더블 클릭 해볼게요. 따닥 눌러보면은 자, composition 패널에서 한 가지 패널이 더 추가가 됐어요. Footage라고 해서 지금 추가가 됐죠. 그죠? 자, 프로젝트 패널에서는 footage로서 인식을 하고요. 타임라인에서는 따닥 더블 클릭하면은 레이어로서 인식을 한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패널에서는 footage, 타임라인에서는 레이어로서 인식을 한다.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composition 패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프리미어 프로에서 똑같이 프리뷰 기능도 제공이 되고 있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그죠? 자, 타임라인 패널 다시 돌아와 볼게요. 타임라인에서도 마찬가지로 쭉 프레임으로서 쭉 시간대별로 인디케이터가 이 바늘 인디케이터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프레임 시간대로서 위치도 놓을 수도 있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조절도 가능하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타임라인 패널에서는 각각의 레이어와 프레임, 시간대별로 편집이 진행되는 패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composition 패널에서도 마찬가지로 디자인 작업을 진행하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종 편집이라든가 모션 작업을 이 안에서 composition 영역 패널에서 작업을 진행한다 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한번 볼게요. 좀 여러 가지 패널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기 스타일대로 패널들 뭐 삭제하거나 혹은 뭐 위치도 조절할 수 있다라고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죠. 그래서 info 패널도 있고요. 뭐 오디오, 뭐 프리뷰에 관련된 거, 뭐 저희는 뭐 거의 쓸 게 스페이스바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닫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요 Tools 패널이 있습니다. Tools 패널. 말 그대로 도구 패널이란 얘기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편집에 필요한 도구들을 이 패널에서 다 모아놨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기본적인 선택 tool, selection이 되겠죠. 그래서 선택 tool, 밴드, 뭐 돋보기, 뭐 여러 가지 도구들이 제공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해서 편집할 수 있는 도구들이 모여있는 패널이다. Tools 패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저희가 정말 많이 쓸 패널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Effect and Preset 패널이 되겠습니다. 자, 프리미어 프로 공부를 할 때도 여러 가지 프리셋이나 혹은 효과들을 꺼내서 사용을 했었던 패널이었죠. 기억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 패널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효과들을 적용을 해서 편집을 하는 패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한번 이 애프터 이펙트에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자, 프리미어 프로를 공부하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조금 더 빠르게 이해하실 수가 있겠지만, 만약에 애프터 이펙트가 처음 공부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다 라고 했을 때는 꼭 반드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놓고 여러 가지 패널들을 한번 많이 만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고장나는 거 아니니까요. 뭐 하시다가 여러 가지 패널들이 위치가 막 변경되거나 실수로 닫았다 라고 했을 때도 윈도우즈 메뉴 패널 들어가서요. Workspace에서 리셋, 지금 현재 설정되어 있는 거에 Standard Workspace죠. 인터페이스죠. 자, 여기 지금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리셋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잘못될 거 고장날 거 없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프로그램을 뭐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많이 만져보시고 어떤 위치에 어떤 게 있는지, 소스 파일들을 불러왔을 때 어떻게 표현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하나씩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첫 시간 좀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부터 다시 한번 또 애프터 이펙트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